공수대바광민이라고 자네 남자친구가 봤을 거야 경찰 뒤를 캐라는 말씀이십니까? 조적폭력 나의 악토박은 물론이고 그 바닥에 꽂아둔 홀더가 북극굳이 독보적으로 유명한 인재 왜 앞에 접니까? 자넨는왜 경찰을 뗐어? 최민재는 내 조건으로 안다 돈을 그렇게 막 받아도 되는 겁니까? 위에서 나오는 거니까 부담스러워 할거 없어 돈만 열심히 하면 돼 원칙을 지켜서 할수 있는 걸 찾아야지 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죠? 내가 하는 일 막으면 끝내 보에 죽어도 된다는 뜻이야 범죄 추적은 위법이 될수 없다 어떤 경우, 어떤 방식도 실시를 해보시는가? 진짜 경찰이 되는 것과 비겁한 관계가 되는가? 선택해야 될듯할 거다. 전 경찰의 사명을 따르겠습니다.